저는 2025년도 새해가 올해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셨고 또 내년에 더 놀랍게 일하실 그 주님을 기대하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올해 한 해 여러분을 위해 일하셨고 내년은 더 크게 일하실 줄 믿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다. 그러니 우리는 다르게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준비해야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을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미래, 영광스러운 천국을 준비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의 사람은 준비합니다. 아름다운 구원을 준비하시고 영광스러운 천국을 준비해서 말씀 중심, 교회 중심, 그리고 작은 믿음의 변화부터 시작한다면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미래가 우리의 현실이 될 줄 믿습니다.